안녕하세요, 파주컴퓨터입니다. 네, 요거는 내일 나갈 컴퓨터인데 원래 처음에 이제 고객님이 문의하셨던 거하고는 좀 많이 바뀌었어요. 이것저것 많이 바뀌고 25살 정도 되는 따님이 쓰신다는 컴퓨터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처음 구성은 인텔 구성이었는데 제가 좀 많이 바꿨습니다. 견적서를 받아보고 연령대가 따님이고 25살 정도 <laughs> 되신다 그래가지고 일단 감성 위주로 넣었습니다. 무조건 감성 위주로 다 때려 박은 거예요. 허용되는 금액 안에서 다 감성 위주로 박은 거고요. 비용은 90만원 초반대 정도 들었습니다. 90만원, 1, 2만원, 91, 2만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모니터까지 다 합치고 뭐 이것저것 다 합쳐서 좀 비용이 많이 나오고, 모니터는 직접 이제 따님께서 골라주신 모니터로 진행을 했습니다. 약 30만원 정도 되는 고가 모니터예요. 필립스 제품이고, 네, 다크 플래시이고요. 원래는 레베카 미니 화이트를 넣었었는데 제품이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걸 해주려고 처음부터 가닥을 잡고 시작을 했는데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레베카를 그냥 일반 레베카 화이트 제품을 넣어야 되나 거기까지 갔다가 덩치가 조금 더 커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좀 망설이다가 다크플래시 이거 화이트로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어차피 제품을 못 구하기 때문에 지금 레베카 화이트가 더 희귀성이 있는 거고요. 다 아시다시피 굉장히 많이 나가는 다크플래시 화이트 모델 메쉬 화이트 DLM21 화이트고요. 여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극혐 CPU 쿨러죠. 이거 잘만 CNPS10X. 이거 정말 조립하기 정말 힘듭니다. 특히 나사 같은 경우는 인텔 나사로 좀 조이면 좀 편하긴 한데 정석대로 다 조였습니다. 육각렌치로 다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정말 땀 흘리면서 조였고요. 화이트 감성으로 하면서 이 팅구름 거 화이트 방열판 달린 튜닝 램을 달았습니다. 25600짜리 들어갔고요. 이제 8기가짜리 2개에서 16기가입니다. 비용은 약 9만원 정도 되는 튜닝 램이고요. 얘는 한 28,000원 정도 되죠. 제품 구성은 보통 이렇고 3500X의 그래픽카드는 1660 슈퍼입니다. 이것도 화이트로 갤럭시 제품, 화이트 제품으로 넣었습니다. 갤럭시 1660 슈퍼 EX 제품입니다. 나머지는 뭐 늘상 쓰는 거 뭐 600짜리 세틀러 파워 가려져 있기 때문에 안 보이기 <laughs> 때문에 까만색으로 넣었고요. 메인보드는 박격포를 넣었습니다. 박격포 같은 경우는 LED가 이쪽에서 은은하게 좀 더 뿜어주거든요. 옆면이 완전 유리고 좀 개방이 돼 있다 보니까 저거를 이제 박격포에 들어가 있는 그 LED 프로그램이 뭐지? 예, 그 프로그램을 깔면 저희가 이제 색깔이 계속 바뀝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조화롭게 좀 이루지 않을까 해서 박격포로 추천을 드려서 넣었던 거고요. 왠지 그런 거 좀 있지 않나요? 여자방에 가면 좀 샤방샤방하고 좀 화이트하고 핑크하고 뭐 화이트 핑크한 그런 개념이 있어야 되는데, 핑크를 넣기에는 조금 제가 좀 아주 좀 쑥스러워서 이런 핑크 계열은 좀 힘들고, 그래서 화이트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1테라 구성이 들어가 있고요. PN98에 256을 넣었는데 이제 원래는 방열판이 추가가 안 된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방열판은 그냥 서비스로 넣었습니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이 녹색으로 좀 꾸며지는 게 너무 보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뜯어가지고 존스보 거 히트 싱크를 입혀가지고 여기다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구성이 나갈 거고요. 90만원 초반대 치고는 굉장히 이쁘고 감성도 좋습니다. 물론 좀 이것저것 꾸미다 보니까 <laughs> 기존보다 단가가 조금 올라가면은 없지 않아 있어요. 화이트 계열 제품들이 단가가 조금 조금씩 다 비쌉니다. 그리고 케이스 자체도 5만원대 되는 굉장히 고가 케이스다 보니까 약간의 오버 스펙들이 들어가 있기는 합니다. 저가형 화이트입니다. 화이트는 원래 그래도 120에서 150선에서 맞추는 게 보통 일반적인데 이렇게 화이트 감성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3500이 곧 나오죠. 내일 나올 것 같은데 15만원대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느낌이 보니까 오픈마켓들 뜨는 거 보니까 15만원 초반대요. 제가 9400이 아직 남았는데 9400은 이제 안드로메다로 가지 않나 <laughs> 싶고, 내일 되면 또 이제 신제품이 또 나오고 그러면 좀 판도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뭐 오늘 날짜까지 3500X는 충분히 사용 값어치가 있는 제품이라 생각이 듭니다. 시청 감사하고 마무리하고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은 소주를 한 병 마시고 와서 마무리하고 있는 겁니다. 어머니한테 걸리면 혼납니다. 열심히 조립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알코올 조립이라 제대로 나왔나 모르겠어요. 네. 내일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